성주군은 지난달 29일 성주군청 대강당에서 종무식을 갖고 2017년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인식 용안면장의 공로연수 환송식이 지난달 27일 열렸습니다. 지난달 28일 주재범 가천면장이 40년의 공직생활을 마무리하며 공로연수 환송식을 가졌습니다. 지난달 26일과 27일 이틀간 성주참외 PLS 시행 대비 중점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린 성주의 이지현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성주군은 지난달 29일 성주군청 대강당에서 송덕만 부군수 이임식을 시작으로 종무식을 갖고 2017년을 마무리했습니다. 우수공무원 및 우수기관 시상식이 이뤄진 이날 종무식은 한 해 동안 고생한 직원들을 위해 음악과 감동이 있는 힐링 종무식으로 2017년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공연에 출연한 새내기 공무원 20명은 다양한 무대를 통해 그동안 숨겨둔 춤 실력을 어김없이 뽐내며 직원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으며 새해 소원지를 작성하고 다양한 경품 이벤트를 진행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항곤 군수는 올해 종무식 행사를 색다른 이벤트와 함께 진행함으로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뜻깊은 행사였다며 그동안 군 발전을 위해 애써온 부군수와 직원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인식 용안면장의 공로연수 환송식이 지난달 27일 열렸습니다. 이날 이인식 용안면장의 가족 친지 및 동료 공직자와 용안면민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이인식 용안면장은 36여 년의 공직생활을 마감하고 공로연수에 들어갔습니다. 선남면 명포리 출신인 이인식 면장은 1982년 7월 1일 용안면에서 첫 공직생활을 시작했으며 2016년 1월 18일 용안면장으로 부임해 2년간의 행정을 끝으로 공로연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 면장은 재직기간 중 항상 성실하고 열정적인 근무 자세로 지역 균형 발전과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늘 동료 공직자들의 모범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런 성실함과 모범적인 근무 자세로 공직기간 동안 장관, 도지사, 군수 표창 등 화려한 상들을 수상했습니다. 이인식 면장은 이날 공로연수를 들어가면서 오랜 공직 생활을 첫 발령지인 용안면에서 마무리할 수 있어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며 앞으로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퇴임 후에도 공직생활 동안 쌓은 경험과 경륜을 살려 지역을 위해 작은 보탬을 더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달 28일에는 주재범 가천면장이 40년의 공직 생활을 마무리하며 공로연수 환송식을 가졌습니다. 금수면 봉두리 출신으로 1978년 4월 10일 경기도에서 공직을 시작한 주재범 가천면장은 경상북도 농촌진흥원과 청도 고령, 성주군 농촌지도소 등에서 근무했고 1986년 10월 1일자로 성주군 지방공무원으로 전직해 2015년 1월 7일 가천면장으로 부임했습니다. 이후 3년간 가천면 발전을 위해 부단히 노력했고 가천면장을 끝으로 공로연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성실, 열정, 책임감은 물론이고 탁월한 업무 수행 능력으로 본인의 자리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한 결과 군수, 농림부 장관, 행정안전부 장관, 경상북도 공무원 교육원장 표창 수상 등 타의 모범이 됐던 주재범 가천면장은 이날 환송식 자리에서 그동안 함께 고생한 동료 직원 및 군민들에게 감사드린다며 나가서도 성주의 발전을 위해 힘쓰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달 26일과 27일 이틀간 성주 참외 PLS 시행 대비 중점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이날 교육은 농약 허용 물질 목록 관리제도 PLS 시행과 관련해 농업인들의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고 성주 참외의 명성을 지속 유지해 나가고자 시행했으며 26일에는 성주군 관내 읍면 산업 담당 및 담당자, 농협 및 민간 농약 판매상을 대상으로 27일에는 성주군 관내 이장들을 대상으로 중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농업기술센터 관계자에 의하면 PLS 제도는 2016년 12월 31일부터 열대과일류와 유지종실류에서는 이미 시행 중이며 2019년 1월 1일부터는 전면 시행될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2019년부터 참외에는 참외에 등록된 농약만 사용해야 하며 작목별로 등록된 농약 이외에는 사용이 금지되기 때문에 농약 사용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성주군은 농업인 모두가 농약 안전 사용 기준을 준수해서 안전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교육과 홍보를 꾸준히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12월 27일 새마을 남녀 지도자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7년 성주군 새마을 지도자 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새마을 활성화와 지역 발전을 위해 일선에서 헌신하며 봉사해온 새마을 지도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한 해 동안의 새마을 운동 추진 성과를 결산하고 마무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2017년 사업 영상 보고를 시작으로 문영숙 월항면 새마을 부녀회장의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 등 우수회원 20명에게 각종 표창이 수여됐고 금수면과 대가면이 최우수 단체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날 행사를 주관한 유문성 회장은 한 해 동안 묵묵히 활동해준 새마을 가족에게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더욱 도약하는 새마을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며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어 김한곤 성주군수는 지역 발전을 위해 봉사해온 새마을 지도자분들이 내년에도 새마을 가족의 자긍심을 가지고 건강한 공동체 문화를 더욱 확산시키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한편 올해 성주군은 경상북도 새마을운동평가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가운데 성주군 새마을회 중 새마을부녀회가 장려상을, 새마을문고가 우수상의 영예를 각각 얻어 성주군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지난 12월 26일 성주산업단지관리공단 소회의실에서 제4차 성주산업단지관리공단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이사회 안건은 2017년도 일반회계 지출예산 이사회 승인 및 2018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심의로 두 안건 모두 원안 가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2018년도 일반회계 세입세출 예산은 2억 5,435만 3천 원, 2018년도 공공시설물 유지관리 예산은 9천만 원, 2018년도 폐수 종말처리시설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은 5억 1,586만 4천 원입니다. 한편 이번 이사회는 2017년도를 마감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으며 기업인의 권리 신장과 근로자의 복리 증진 등 산업단지 발전을 위한 입주 기업체 간 상호 유대와 소통의 장이 됐습니다. 성주군은 지난달 22일부터 성주생활문화센터에서 2017년 하반기 동지에서 대보름까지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성주군이 주최하고 성주생활문화센터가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문화예술교육 휴면기 또는 관광 비수기로 알려진 동절기 기간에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전통체험과 문화체험, 농촌체험 및 예술공연 등을 제공하는 것으로 이를 통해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하고 건전한 학생 문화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성주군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성주군이 겨울 문화예술과 교육, 관광명소로 알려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2017년 12월 22일부터 2018년 3월 2일까지 기간 중 금요일과 토요일 지정 날짜에 총 11회 동안 운영됩니다. 새해 좋은 계획들 세우셨나요? 계획하시는 모든 꿈들 꼭 이루시고 2018년 출발인 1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